백제 군사박물관 호수공원입니다. 여기 계백장군 유적지가 있어서인데요. 저쪽에 아, 학생들이 엠티 온 것 같습니다. 계백장군 유적지 왔습니다. 행사가 나갑니다. 아, 이 오월 삼일부터 유월 한 달까지입니다. 자, 저쪽에 충혼공원이고요. 국보가 아, 전시한답니다. 백팔십 일 여장 동안 이월 문화공연 예정입니다. 아, 내일 칠광대 노름이 있어요. 점장인데요. 국궁하고요. 어, 고구려, 신라, 백제, 당나라하고 어, 덕적도 있어요. 어, 어, 옛날 음식. 계백장군 묘입니다. 아, 백제 계백장군지묘라고 써 있는데요. 계백장군 묘 처음 와봤습니다. 계백장군 묘입니다. 충청남도 기념물 제칠십사 호 논산시 부적면 신풍리 산 일 번지입니다. 아, 계백 출생년도 모르고요. 육백육십 년 아, 벼슬로 단솔 이품이고요. 백제막의 성충 홍수와 더불어 백제 아, 삼충신으로 꼽힌다고 합니다. 오백오십사 년 성왕 이관상에서 전사한 뒤 백제와 신라가 매우 약화돼서 육백사십일 년 의장시기 백제는 고구려와 제외하면서 신라를 자주 공격했습니다. 그러나 고립된 신라가 당나라와 협력하여 고구려 백제 두 나라를 노리고 더욱 의자왕 실상으로 국가가 혼란해지며 백자 위기는 점차 그 현실에 됐는데요. 결국은 육백육십 년 의자왕 이십 년에 소정군과 김유신 나당연합군이 이제 백제를 쳐들어와서 의자왕은 계백에게 오천 명의 결사를 주어 맡겨있고, 계백은 죽기를 가라고 하고 출전하여 일당 백의 열세에 불구하고 사 번, <laughs> 사 번을 싸웠으나 결국 중거적으로 패배해서 황산벌에 전사했습니다. 충장사입니다. 백제말 이율찬 조을 운명을 구하게 오천 결사대와 함께 황산벌에서 신라와 싸우다가 전사한 백제 충신 계백장군의 위패와 영정을 모시는 사당입니다. 충장사를 들어가 보겠습니다. 충장사 계백장군의 위패와 존영이 있습니다.